자, 오늘은 드라이버를 칠 때 힘을 실어주는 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스피드 드릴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를 좀 더 세게 멀리 치려고 하면 이 헤드 위에 크라운 부분을 맞아서 하늘 위로만 뜨고 거리가 많이 안 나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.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부분에 가속을 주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준비물은 이렇게 작은 공 닦는 수건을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, 계속 스피드가 안 나는 이유는 우리가 원하는 곳에서 급가속이 되지 않고 쭉 밀고 나가는 이런 형태가 되어서 그렇거든요. 공보다 뒤에 우리가 원하는 지점에 가속을 착 하고 주는 그러한 연습법입니다. 쭉, 둘. 반드시 공 앞으로 가지 말고 뒤에서 가속이 이루어지는 거를 느껴보시면 이 느낌대로 연습 스윙도 똑같이 이미지를 가지고 스윙이 처음부터 끝까지 온 힘을 다해서 하는 거는 아니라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